안녕하세요. 현장으로 또 가는 길에 말씀드립니다. 현장이 꽤 넓어서 한참 걸어 다녀야 돼요. 제가 이제 미국 생활 얘기를 하고 있죠. 그냥 두서없이 생각나는 대로 막 얘기하는 거니까 그냥 그러려니 또 저 사람이 저렇게 살았느니 그냥 뭐 좀 잘못된 거 너무 좀 봐주시면서 좀 이쁘게 생각해 주세요. 퀸스 집 옆에 이제 가게가 있었는데 거기는 동네에 우리밖에는 한국인이 살질 않았어요. 저하고 삼촌하고 아버지하고 나 룸메이트 한 명이 넷이서 방세를 같이 내니까 많이 절약이 됐죠. 뭐 교통비 말고 담배도 가게에서 뭐 그냥 얻어 피고 담배값도 안 들고 부식값만 서로 또 이제 추렴해서 내고 저녁은 이제 집에 와서들 다들 해 먹으니까 아니면 이제 야간 일하면 아침은 이제 자기가 먹든가. 그것도 뭐 큰 식비 안 들었어요. 한 달에 한 두 번 대형 마트 가가지고 쇼핑에다가 뭐 그냥 요번 주에는 뭐 해 먹을까. 소꼬리를 많이 해 먹었죠, 주로. 소꼬리가 참 쌌어요. 야, 이 비싼 소꼬리가 이렇게 싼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주 끓여 먹고, 대구 말린 거를 빠깔라우라고 하거든요. 야, 그 대구살 똑똑 떨어지는 그 빠깔라우 살짝 쪄 먹으면 진짜 아주 맛있었습니다. 먹는 건 진짜 미국은 허드러져요. 흐드러져요. 흐드러져. 얼마나 먹을 것들이 많은지요. 나중에 미국들은 한번 가보세요. 야, 이렇게 먹을 게 많고 또 세상이 넓고 또 다양한 민족이 있고 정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이런 산들이 없습니다. 한참 몇 시간 차를 타고 가야 산이 보이고 또 그 산이 끝없이 그냥 이어지고, 그 옆에 가게는 저하고 참 인연이 깊습니다. 퀸스 바로 옆에 있던 가게인데요. 그 가게는 제가 두 번, 세 번을 취직하게 됩니다. 아무튼 맨하탄에서 일하다가 그 가게로 이제 스카우트 됐죠. 제가 그 가게를 맨날 출퇴근하는 모습을 보고 그 가게 주인이 우리 가게 와서 일 좀 도와달라고 그래서 들어가게 됐습니다. 집 바로 옆이니까 뭐 교통비도 안 들고 좋더라고요. 근데 거기도 밤에는 위험한 지역은 맞습니다. 진짜 미국은 8시 이후에는 함부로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. 그만큼 치안이 걱정이 되고, 전 미국에서 돈 한 번 쉬어본 적이 없어요. 그만큼 현찰을 손에 쥐고 있는 걸 남의 눈에 띄면 안 됩니다. 그냥 돈 100불 때문에 사람이 죽고, 저 같은 경우 그 가게에서 캐셔를 보면 돈을 이제 내러 이제 물건 가지고 오지 않습니까? 겨울에 두툼한 외투에 돈을 꺼내겠다고 만지작거리면 순간적으로 야, 저게 총이 나올까 돈이 나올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당시 그 한인들이 강도를 많이 당했거든요. 또 총에 맞아서 사망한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. 그 카운터 뒤에는 야구 방망이를 하나 항상 준비하고 있죠. 도둑놈들이 원체 많아요. 외려 도둑질한 사람은 죄가 없고 도둑질한다고 때렸다간 더 큰 중범죄가 됩니다. 미국은 정말 예의범절이 없는 나라입니다. 물론 미국 영어도 쉘, 뭐 우주 뭐 이러면서 고급 영어들을 쓰는데 그런 거 말고는 그냥 다 길거리 영어, 그냥 생활에서는 길거리 영어입니다. 그냥 What's up, 뭐 Take it easy, See you tomorrow <laughs> 다 아는 뭐 금방 간단한 말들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 가게에서 일을 하면서 거기서도 열심히 저축해가지고 한 5만 불 정도 마련했나요? 우리나라 돈으로 한 5천만 원 정도를 벌었습니다. 그러고는 고향으로 일단 돌아옵니다. 참 미국 갈 때는 뭐 흑인 똥구멍 여기라도 핥아줄 마음으로 신성우의 그 내일을 향해서라면 과거는 필요 없지 그런 노래 비행기 안에서 부르면서 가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 한 4년 반 정도 세월이 흘러서 한 5만 불 모아가지고 나왔습니다. 나와가지고 또 뭐 그래도 만만한 게 큰 집이에요. 큰 집은 이제 부자가 됐어요. 남대문에 가게를 몇 개씩 가지고 있고 또 큰엄마가 수완이 좋아서 아주 잘 살게 됩니다. 그 이제 남대문에 그 꽃 도매상가가 쇼핑타운이 들어서면서 문을 닫았는데 그때 보상금 받아가지고 이제 창동에다가 도매센터가 이제 거기다 만들고 가게 몇 개를 세주고, 큰어머니는 뭐 평생 만지는 대로 돈이 됐던 사람이니까요. 돈복이 있던 분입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늙음에 그렇게 아들한테 뭐 다 재산 넘어가고 아직도 살아계신데 별 그렇게 행복한 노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미국에서 이제 와가지고 그 한국에 와서 정착을 이제 다시 하겠다고 하는데 그 큰어머니가 제안을 합니다. 자기 밑에 와서 일 좀 해달라고. 거기가 대형 꽃 도매 시장이라 너무 그 당시는 그 교회, 뭐 미국도 교회가 넘칩니다. 미국에서 결혼하거나 장사하려면 교회 다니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교우 관계가 대단히 중요한 그런 사회였는데 저는 믿음이 없어서 교회는 안 다녔습니다. 꽃꽂이도 주말마다 그 성전 꽃꽂이라고 사람이 그 도매시장이 이제 소문이 나서 알려져서 초반에는 꽤 고생했던 걸로 아는데 제가 미국에 돌아가니까 손님이 미어 터집니다. 꽃일도 아침부터 시작하죠. 자, 꽃 장사 이야기 다음에 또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